프로님 만약에 골프 처음 했던 시절로 돌아간다면 뭘 제일 많이 연습할 것 같아요?
처음으로 간다면 비거리는 오히려 신경을 많이 안 쓸 것 같아요. 저는 중학교 때 1학년인가 2학년까지 키가 좀 작은 편이었어요. 중등부 같이 시합을 하다 보니까 3학년 형들한테 비거리 때문에 경쟁력이 너무 없었어요. 그래서 비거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늘린지 방법을 좀 알아요. 그래서 비거리는 오히려 크게 신경을 안 쓸 것 같고, 프로가 되고 나서 투어를 나가보니까 제가 드라이버 오비가 굉장히 많이 났어요. 정말 계속 러프 가고 아니면 오비 나고 하다 보니까 스코어가 안 나요. 그래서 처음으로 돌아간다면 방향 연습을 정말 많이 할 것 같아요. 근데 방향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딱 두 가지예요. 이거는 그 누가 와도 어쩔 수가 없는 팩트예요. 팩트. 결국엔 클럽이 지나가는 길, 클럽 패스라 그러죠. 임팩트 구간에서 클럽 헤드가 지나가는 길, 우측 한시로 지나가면 인아웃, 반대로 out-in, 타깃보다 왼쪽으로 지나가면은 out-in. 거기서 두 번째가 이제 임팩트 순간, 인아웃이나 out-in으로 지나가면서 임팩트 순간에 맞는 클럽 페이스의 각도 때문에 왼쪽으로도 휘고 오른쪽으로도 휘는 건데, 그 연습을 할 것 같아요. 우선 페이스 앵글, 클럽 페이스를 컨트롤하는 거는 손목이에요. 손목. 손목을 언제 풀어주냐. 일찍 풀면 다칠 거고 늦게 풀면 열릴 거고. 그래서 이 차로 따지면 핸들은 이 손목 푸는 타이밍입니다. 근데 그거는 정말 연습을 많이 해야지만 순간적으로 아, 내 손이 이쯤 왔구나, 요 정도 왔구나, 우측 다리까지 왔으니까 여기서 손목을 내가 지그시 톡 풀면은 얼추 타겟 쪽으로 공이 날아가겠구나, 이런 걸 우리가 느낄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클럽 페이스 앵글, 임팩트 순간에 열리고 닫히고는 손목 푸는 타이밍인데, 그러려면은 내 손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를 인지를 할 수 있어야 여기서 풀면은 얼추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로 똑바로 맞겠구나, 이걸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 클럽 페이스 앵글은 손목 푸는 타이밍이에요. 근데 그거는 제가 좀 이따 설명을 또 드리겠지만 어느 정도 연습량이 좀 받쳐줘야지만 내 손이 어디까지 왔는지 느낄 수 있다. 그래서 연습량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, 그 다음이 클럽 패스예요. 궤도라 그러죠. 다운스윙을 할 때 클럽 패스가 헤드가 어디로 지나가게끔 해주냐, 그거는 다 결국에는 백스윙 갔다가 딱 요 구간이에요. 딱 이 구간. 이 구간에서 내 샤프트 또는 그립 끝이 어디를 바라보냐, 이게 결국은 궤도입니다. 근데 여기까지 다 내려와서 여기서 내가 이렇게 한다? 불가능해요. 이렇게 되면은 무조건 out-in이에요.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오는 이 구간도 굉장히 빠릅니다.
근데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갑자기 이렇게 못 쳐요. 그래서 결국에 out-in in-out은 다 여기에요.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그 펌프 드릴 있잖아요. 이 연습을 제가 그 프로님 성함은 제가 말씀드릴 수 없지만 굉장히 잘 치시는 분이 있어요. 근데 그분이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거를 엄청 많이 시키는 거예요. 그래서 초등학교 때 안 그래도 채도 무겁고 힘도 없는데 키도 작고 계속 펌프 드릴 시키는 거예요. 딱 왔을 때 자, 손이랑 헤드 일직선으로 딱 만들어서 여기로 내리는 연습해. 계속 이것만 시켜요. 정말. 딱 연습장 도착하면은 백 내리고 스트레칭 이렇게 한 다음에 바로 1시간 동안 저 계속 이것만 했어요. 이렇게. 1시간 동안 하고 그 다음부터 쳐보래요. 그래서 그때 그 연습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공을 가장 똑바로 치지 않았을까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일 연습 많이 해주셔야 될 게 백스윙 갔다가 딱 손이랑 헤드 일직선. 근데 난 드로우를 치고 싶다. 손보다 헤드 뒤에 요렇게. 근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내가 펌프 드릴을 할 때 오케이, 난 드로우 칠 거야 하면서 클럽 헤드 손보다 뒤로 내려요. 내리는데 여기서 이렇게 내리는 분들이 있어요. 자, 그립 끝 한시 해야지. 그립 끝 한시. 근데 되게 멀죠. 그럼 이거는 멀어지면서 shank 나올 수가 있어요. 임팩트 순간에 어드레스 때 예를 들어서 뭐 주먹 두 개다. 그럼 똑같이 주먹 두 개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주먹 세 개, 네 개로 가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 부분 꼭 체크해 주시고, 페이드를 치고 싶다. 그러면 거의 일자로 내려주는 연습해 주시면 좋아요. 근데 드로우 치고 싶다. 손보다 약간 뒤에. 그리고 내려주면서 회전은 항상 같이 해주는 게 맞습니다. 회전을 어느 정도 하체를 약간씩 돌려줘야지만 체중 이동도 좀 자연스럽게 돼요. 근데 너무 이렇게 치면은 드로우는 나오겠지만 체중 이동이 안 돼서 다 풀려 맞으면서 붕 뜨고 나가질 않아요. 백스윙 했으면 이렇게 펌프들을 해주면서 여기서 이제 회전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동작을 왜 해야 되고 회전을 얼만큼 해야 되고 손목에 힌지가 어느 정도 들어가야 뒤로 내리는구나, 힌지가 풀리면 앞으로 떨어지는구나, 약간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하면서 이 펌프 드릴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방향성이 좋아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